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백마감리교회 신철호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그리스도와 치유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일심으로 그의 말하는 것을 좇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앉은뱅이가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저는 약 이십칠 년 동안 현장 전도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문제나 정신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들이 그리스도에 대해 듣고 마음에 받아들일 때 많은 사람이 치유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중에 첫 열매가 무속인이었습니다. 삼십일 년 된 무속인인데 이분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완전히 해방되는 것을 보고 과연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맞구나, 우리 문제 해결자가 맞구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뒤에도 영적으로 눌려서 환청, 환상에 시달리는 사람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치유되고 우울증이나 불면증으로 고통당하던 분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치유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은 세상에서는 답을 찾지 못하다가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중에 치유가 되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사 절과 팔 절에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내용이 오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그랬습니다. 그 뒤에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죠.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고 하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서 받아들이고 단순히 구원만 받은 것이 아니라 치유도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정상입니다. 복음을 바르게 전하면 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가 바르게 전파되는 곳에 그대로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이것만 했는데 로마까지 복음화되는 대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오늘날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 코로나로 어렵지만 이 메시지를 전하면 지금도 역사 일어납니다.
그리스도를 왜 꼭 믿어야 되는지 또 가르치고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내신 인간 문제 해결의 유일한 방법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인간 불행의 모든 원인을 해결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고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받고 치유됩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에게나 생명이 되시고 치유가 되십니다. 어떤 문제를 가진 사람도 그리스도가 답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변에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서 그 영혼을 구원하시고 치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